안녕하세요 여러분, 후니라이프의 후니입니다. 여러분들 이전 영상 다들 보셨나요 여러분? 그 아귀를 가지고 만든 국물 요리, 일본식 국물 요리 제가 아주 맛있게 먹었잖아요. 그 영상을 안 보셨다고요? 안 <laughs> 보셨으면은 얼른 가세요. 그거 먼저 빨리 보신 다음에, 아 아니다, 그거 안 보셔도 됩니다 여러분. 그거 안 보셔도 되고 이번 영상을 보시고 난 다음에 그걸 보셔도 될 것 같아요. 크게 이렇게 연결되는 부분이 없으니까 대신에 이 영상을 쭉 끝까지 보신 다음에 그 영상으로 넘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보신 분들은 그냥 쭉 보시면 되는데 아마 보신 분들은 잘 아시죠? 그때 제가 다음 영상에서 이제 요리를 만들겠다고 이제 빼놓은 그 살 부분을 가지고 오늘도 요리를 해볼 텐데요. 일단 요리명을 말씀드릴게요. 전 영상에도 제가 살짝 언급을 했지만 일본어로 하면은요 유와야끼입니다. 유와야끼. 이 유와야끼라는 게 그냥 뭐야? 그러신 분 계시면은 제가 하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을 쭉 차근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은요 뭐 쪼잘될 게 없어. 그냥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함께 가시죠. 자, 그럼 여러분 시작하겠습니다. 자, 요거 전 영상에도 제가 잘라놓은 거죠. 다들 아시죠? 그럼 이거로 유황야끼라는 걸 만들어 볼 텐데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말씀드리면은 아마 제 영상 중에 이전에 유황야끼라는 거를 올린 게 있을 거예요. 아마 안 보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유자향이 나는 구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유자향이 나는 구이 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생선을 절굴 타레를 만들 텐데, 짠, 요리술, 그 다음에 미림, 그 다음에 진간장입니다 여러분. 요 세 개만 있으면 돼요. 그래서 요거를 1대1대1로 섞으시면 돼요. 요리술이 없으신 분들은 정종 쓰세요. 정종. 미림은 맛술입니다 여러분. 맛술. 굉장히 질문이 많이 오는데 미림은 맛술이에요. 그리고 요리술은 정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볼에다가 생선을 다 담으세요. 그 다음에 진간장 하나, 요리술 하나, 맛술, 미림이 하나, 그리고 유자, 유즈, 일본말로 하면 유즈라 그래요. 유자. 어우, 유자향 좋다. 아, 여러분 참고로 말씀드리는데 저는 요거 아귀를 가지고 요거 유황야끼를 만드는 건 처음이에요. 처음. 그래서 도전입니다. 도전. 어떻게 보면 제 스스로도 맛있을 것 같은데, 그죠? 일단 한번 해볼게요. 하는 분 있나? 요 아귀를 가지고 이렇게 만드시는 분이 있나 모르겠네. 제가 본 적이 없어가지고.
본 적이 없어. 여러분들 제가 꼭 성공하면은 꼭 한번 해보세요. 간단하니까. 자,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 절굴 건데 한 1시간 정도 절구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 페이퍼 같은 거 있으면은 이렇게, 왜냐면 이렇게 해야지 위에까지 간이 잘 배니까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자, 그럼 요거 1시간 후에 뵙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정확히 1시간이 지났거든요. 한번 봐볼까요? 짜자잔 짠. 간이 잘 밴 것 같아요. 여러분 보세요. 이런 느낌. 자, 그럼 요거를 아까 제가 말씀드린 유아야키라고 해가지고 구이거든요. 구이. 그래서 구이를 할 건데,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드리면은 그거를 구우면은 이제 야키가 되는데, 그거를 찌면은요 유안무시가 되거든요. 유안무시. 여기서 유안무시라는 거는 아까 유안야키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무시는 찌다 그런 뜻이에요. 일본어로 찌다, 무시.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간을 하는 건 똑같아요. 그래서 구워서 먹으면 유안야키, 쪄서 먹으면 유안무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두 가지 해가지고 먹을게요. 그리고 여러분 요거는요 아깝지만 버리세요. 요거는 뭐 생선 국물 이렇게 다 빠진 거기 때문에 버리시길 바랄게요. 타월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요. 자, 그럼 여러분 얘는 먼저 구울게요. 자, 그럼 여러분 얘는 찜을 할 텐데 다 안 할게요. 여러분 너무 많은 것 같아. <laughs> 너무 많어. 그리고 요것만 뭐하니까 야채. 자, 찜에 들어가는 야채는 여러분 요겁니다. 보세요. 표고버섯, 그 다음에 양파, 그 다음에 연근, 그 다음에 요거는 와사비나라고 그래가지고 파란 야채 요거밖에 없어가지고 요거 넣을게요. 파 같은 거 있으면 파 넣으시면 되는데 전 양파가 있으니까 요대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하는 야채 드시면 돼요. 아무거나. 자, 적당히 썰어서 3개, 4개. 자, 이렇게 해가지고 찔게요, 여러분.
자, 여러분 15분, 정확히 15분 쪘어요. 봐볼까요? 이런 느낌이에요. 아, 그리고 구이는 맛있게 구워졌네요. 그리고 구이는 처음에는 요런 거 구울 때는 이렇게 알루미늄 호일에다가 굽는 게 나아요. 너무 살이 딱딱하지 않게 약간 쪄지면서 이렇게 구워지기 때문에 맛있어요. 더 수분이 이렇게 쫙 빠지지 않고 약간 남은 상태에서, 대신에 마지막에 이걸 이렇게 빼줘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야 여기에 나온 물 있잖아요, 여러분. 그게 타요. 이렇게 타기 쉬우니까 마지막에만 요걸 딱 빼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마지막에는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져주면 아주 맛있게 구워져요. 이렇게. 어우, 맛있겠다. 오케이. 요거는 빨간무예요, 여러분. 빨간무. 요거는 새콤달콤하게 절여놓은 아마즈라 그러는 건데, 아마즈. 자, 이거 하고 찜도 완성입니다. 맛있겠다. 향이 좋아요. 향 좋다. 자, 그럼 요거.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밥. 자, 그럼 여러분 먹었습니다. 요거 아귀는 처음이라 제가 다 두근거립니다. 자, 일단 요거 이런 느낌. 야, 향도 좋아요. 야, 맛있어. 야, 야, <laughs> 들리세요? 푹신푹신합니다. 아주 푹신푹신해. 안에가 이런 느낌. 겉에는 약간 바삭하면서 안에는 좀 푹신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간도 딱 좋네. 아, 딱 좋아. 야, 맛있어요. 대성공, 대성공. 아, 약간 그 메로의 식감이 약간 있는데 그 메로보다는 약간 섬유질이 강하다 생각하시면 돼요. 식감 자체는. 그 여기다가 약간 유자 같은 거 있잖아요. 껍질을 약간 채쳐가지고 올려서 드시면은 더 유자향이 확 나거든요. 지금 이 상태는 유자 향이 막 엄청 강하고 이런 게 아니고 은근하게 나는 그런 느낌이에요. 야, 요거 딱 술안주에도 딱인데? 이건 같이 해가지고 새콤하게.
야, 맛있다. 그렇습니다. 대성공. 그리고 이게 수분이 많은 생선이기 때문에 간이 생각처럼 그렇게 세지 않아요, 여러분. 제 기준으로는 딱 좋은 것 같아요. 예, 여러분들 꼭 한번 똑같이 해보세요. 자, 그럼 일단 요거 남겨놓고 이쪽 비교를 한번 해봐야 되니까 요거 유안무시 같이 한번. 얘는요, 야채향이 좀 같이 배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 야채에서 나온 국물 자체가 여기 밑에 보시면은 국물이 흥건합니다, 여러분. 요거. 그래서 요걸 찍어가지고 야채 그 우마미, 그 양파의 맛있는 거, 그 국물하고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얼어서. 아, 따따봉, 따따봉. 아, 잠시만. 이 생선 자체에서 국물이 좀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이 생선 국물하고 이 야채 국물하고 같이 어우러지면서, 야, 아, 맛있다. 시원해요, 시원해. 시원하다는 표현이 맞나? 시원해요. 그리고 야채는 제가 일부러 간을 안 했어요. 왜냐면은 이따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 생선을 먼저 먹을게요. 이렇게 해서. 야, 야, 이 양파는 요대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봐. 달다. 굉장히 달아. 여기다가 야채는요, 보세요. 이렇게 빼가지고 짠, 폰즈를 살짝 또 이거를 둘러주시면 또 죽입니다. 아주 진짜. 요것도 같이 생선도. 야, 요 생선 아귀는 제가 처음인데, 아, <laughs> 진짜 맛있다. 아귀는 보통 삼치 같은 거 이런 것도 많이 하거든요. 다른 흰살 생선 같은 거. 참, 요거 폰즈에다가 이렇게 적셔가지고, 간이 이게 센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요거 은근해요. 야, good이다, good. 진짜 맛있다. 아, 이 야채에서 나오는 그 진짜 성분이, 야, 뭔가 딱 먹었을 때, 아, 행복하다 이런 느낌? 맞나 표현이? 아, 표고버섯. 야, 표고버섯도 굉장히 맛있다. 표고버섯이요, 그렇게 막 물러진 게 아니고 약간 식감이 남아있어요. 그래가지고 식감이 굉장히 좋아요. 아, 폰즈를 좀 더 해야 되겠다. 폰즈를 살짝 더 해가지고.
그리고 생선도 이렇게 살짝 간을 한번 해가지고 만들기 때문에 더 맛있어요. 그냥 일반적인 생선을 가지고 한다면은 그냥 너무 심플해갖고 담백한 맛뿐인데, 이렇게 해서 먹으면 이제 이 생선이 되게 심플하기 때문에 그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것 같아요. 굉장히. 그래서 야, 아귀가 진짜 잘 맞네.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 요건 시판용인데 고마 드레싱, 깨 드레싱 살짝 뿌려가지고, 야, 또 요것도 딱입니다 진짜 여러분. 요거 아, 어우 고소해. 야, 이 야채는 좀 쌉쌀한 맛이 있어요 약간. 근데 이 깨향이 들어가니까 <laughs> 그 일본 요리 그 깨로 무치는 게 많거든요, 이런 야채 같은 거. 약간 그런 거 먹는 느낌이에요. 깨무침 이런 거. 연근. 야, 이거 건강식도 해요. 건강식 진짜 몸에도 좋고 이렇게 먹으면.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구운 거하고 요거하고 어떤 게 맛있는지 한번 음미해 볼게요. 야, 식감이 이게 복 느낌도 굉장히 많이 나네. 복 느낌도 많이 나. 요쪽이 아무래도 살도 그렇고 맛도 그렇고 쫙 이렇게 좀 이렇게 농축된 그런 느낌이에요. 대신에 이쪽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찌면서 이 국물이 다 빠졌잖아요, 이쪽으로. 요 아귀가 갖고 있는 그 본연의 맛 있잖아요. 그게 조금 빠진 듯한 그런 느낌. 대신에 식감 자체는 굉장히 좋아요. 식감이 입에서 몇 번 씹으면 그냥 막 이렇게 풀어지는 그런 느낌. 이 섬유질이 막 이렇게 풀어지는 느낌. 그래서 이쪽은 여러 가지 뭐 폰즈라든지 이렇게 찍어서 먹는 거를 추천드려요. 왜냐면 씹었을 때 살이 퍼지기 때문에 이런 걸 같이 먹으면서 같이 이렇게 어우러질 수가 있어요. 대신 요거는 어차피 맛 자체가 완전히 이렇게 쫙 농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요건 요대로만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요거. 아, 그리고 약간 바삭하게 구워진 데 있죠. 고기가 또 고소합니다. 둘 다 맛있어. 근데. 야, 맛있다.
아, 잘 먹었다. 예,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야, 진짜 잘 먹었습니다. 일단 요거 결론을 말씀드리면요, 대성공이에요, 대성공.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는 제가 적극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려도 될 것 같아요. 꼭 여러분들 이거 도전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요. 아, <laughs> 배불러. 지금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자, 그러면 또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세요.